자, 이미지가 지금 화면에, 화면에 가운데 지금 딱 들어왔어요. 이 상태에서 내가 이미지를 좀 가득 차게 편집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컨트롤 영을 눌러주시면 돼요. 컨트롤 영을 누르게 되면은 이미지를 화면 가득 편집할 수 있게 됩니다. 동일하게 컨트롤 일을 누르게 되면 백 퍼센트 사이즈로 보는 모드가 돼요. 컨트롤 일은 백 퍼센트, 컨트롤 영은 화면에 딱 맞추겠다. 확대를 할 때 일러에가, 일러에서는 컨트롤하고 그 다음에 뭐 눌렀죠? 스페이스바, 그죠? 스페이스바와 컨트롤 이용해서 확대를 했는데 일러스트레이터는 이 확대 모드에서 이렇게 드래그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드래그 하게 되면 어떻게 돼? 그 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확대가 돼요. 포토샵은 영역을 설정하는 게 아니라 해당 지역을 중심으로 확대 축소가 된다. 또 하나 컨트롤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와 컨트롤 마이너스를 이용해서 확대 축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툴바에서 돋보기를 이용해서 확대 축소할 수도 있겠죠. 돋보기 도구 이용해서 동일하게 단축키는 Z인데 거의 안 써요. 거의 안 씁니다. 어차피 왼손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뭐 스페이스바하고 컨트롤은 바로바로 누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돋보기를 누르는 것보다는 스페이스 컨트롤, 스페이스 컨트롤 이용해서 확대하거나 또는 반대로 드래그해서 축소를 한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자, 선택 윤곽 도구부터 볼게요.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가 있지요. 자, 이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는 말 그대로 영역 자체를 사각형으로 선택을 할 때 사용을 해요.
자, 사각형의 점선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 보시면은 오른쪽에 W하고 H라고 보일 거예요. 자, 이 W하고 H는 내가 선택한 영역의 너비와 높이가 됩니다. 선택 영역의 너비와 높이로 지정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점점점점점점 나타나죠. 이 부분이 선택한 영역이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럼 위에 옵션 바를 보게 되면은 옵션 바에 선택 영역이라고 하는 놈은 하나 선택하고 나서 다른 영역을 선택할 때는 항상 새롭게 이렇게 선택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어떤 영역을 선택을 하고 나서 그 옆에 있는 선택 영역 추가라는 놈 있죠? 위에 보시면 선택 영역 추가라는 놈으로 모드를 바꿔가지고 다시 드래그를 하게 되면 추가가 가능해져요. 자, 추가될 때는 별도로 추가하거나 겹쳐진 부분이 나타나게 되면 그 겹쳐진 부분이 동일하게 하나로 합쳐진다 라고 하는 거. 반대로 선택 영역 빼기를 누른 다음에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두 개의 영역에서 선택 영역이 빠지게 돼요. 교차되는 영역만. 자, 빠져나가죠. 마지막에, 마지막에 선택 영역과 교차라고 되어 있죠. 이 선택 영역과 교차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어느 한 영역을 선택을 하고 나서 그 다음 선택 영역과 교차를 누른 다음에 다른 영역을 하나 더 이렇게 선택을 해주게 되면 선택한 두 영역의 교집합 부분만 따로 선택이 돼요. 말 그대로 공통 영역만 선택이 된다. 자, 이게 선택 영역과 교차다. 기본값은 선택을 할 때마다 새로운 영역이 지정이 되는 것이다. 자, 그러면 단축키로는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선택 영역 추가를 할 때는 Shift를 눌러줍니다. 드래그 할 때 Shift를 눌러서 드래그를 해주게 되면은 어, 이 커서에 더하기가 나와요. 얘가 선택 영역 추가. 반대로 뺄 때는 Alt키를 눌러줘요. Alt키 누르면 커서에 마이너스가 붙는단 말이야. 그래서 선택 영역을 빼줄 수가 있다. 요 두 개만 단축키가 있고 맨 마지막에 선택 영역과 교차라고 하는 놈은 별도로 눌러줘야 돼요. 되십니까?
됐어요? 아니면 Alt하고 Shift 그냥 같이 눌러줘도 돼요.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추가하거나 또는 뺄 때, 선택 영역을 뺄 때 사용을 한다. 선택 영역을 해제할 때는 컨트롤 D를 눌러줍니다. 컨트롤 D. 컨트롤 D는 선택 영역 해제. 자, 어떠한 선택 영역이든지 간에 무조건 컨트롤 D를 누르면 그 영역은 해제가 됩니다. 그러면 선택 영역을 준 다음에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예를 들어서 자, 네모만큼 선택을 했어요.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선택을 한 다음에 다른 레이어로 옮길 거예요. 새로운 레이어 만들기. 자, 레이어 아래쪽에 보시면 우측에 새 레이어를 만듭니다 라고 하는 아이콘이 있어요. 자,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면은 새로운 레이어가 하나 생성이 되고, 생성됐죠? 자, 선택을 한 다음에 마우스 커서의 모양이 흰색 화살표로 나오게 되는데, 자, 얘를 오른쪽에다 이렇게 갖다 놓을 수도 있고, 또는 그 영역을 지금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영역을 움직여서, 자, 나는 이 영역만, 이 영역만 다른 부분에다가 복제를 할 거야. 다른 레이어에다가. 지금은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었죠. 그죠? 그러면 새로운 레이어에서 이 배경의 영역이 아니란 얘기예요, 지금은. 즉, 아래쪽에 배경에 눈을 꺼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부분의 요 영역이 돼요. 자, 배경, 배경에서, 배경에서 요 부분만 따로 떼어낼 겁니다. 떼어내서 복사를 할 때는 컨트롤 J를 눌러줍니다. 컨트롤 J를 누르게 되면 바로 위에 새로운 레이어가 생성이 되면서, 자, 어떻게 돼요? 거기에 그대로 붙여넣기가 되죠. 배경 툴을 선택한 다음에 이번엔 원형 선택. 자, 원형 선택 윤곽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원을 그려줍니다.
자, 원 영역을 그리는데 그냥 그리면 타원이 되고 나는 정원으로 하고 싶어요. 그러면 Shift를 누른 상태로 드래그하면 정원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동 도구로 바꿀게요. 이동 도구 바꾼 다음에 자, 요 이동 도구의 마우스 커서 모양을 보게 되면 가위 모양으로 돼요. 가위 모양. 자, 얘를 이동을 해보면 요 영역이 잘려 나가요. 잘려 나가죠. 자, 잘려 나갔는데 여기 남아있어. 이건 왜 그래요? 바로 위에 레이어가 지금 살아있어서 그래요. 이 레이어 위에 있는 레이어에 눈을 꺼보면 날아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내가 편집하는 부분은 여기 배경이고 그 위에 새로운 레이어가 하나 더 붙어 있는 거예요. 어떤 영역을 선택한 다음에 그 영역을 바로 잘라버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서 선택 해제를 할 때는 컨트롤 디. 다시 원형 선택 도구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원형 선택 도구를 이용을 할게요. 그 다음에 페더라는 값을 좀 조정을 해볼 거예요. 페더. 자, 페더의 값을 오십 픽셀로 잡아 볼게요. 그리고 나서 영역을 다시 한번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다음 이동 도구로 자, 이번엔 반대쪽으로 이렇게 빼볼게요. 했더니만 처음에 그냥 가져왔을 때하고 페더 값을 이용해서 가져왔을 때하고 비교를 해보면 완전히 다르죠. 자, 완전히 달라요. 페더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선택을 했을 때 그 선택 영역의 가장자리를 내가 지정한 픽셀 수만큼 번지도록 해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정도값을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수치가 커지면 커질수록 가장자리가 부드러워지는데 다시 한번 볼 거예요. 사각 선택 윤곽 도구로 다시 선택을 해서 선택을 다시 해주겠습니다.
선택을 다시 했어요. 자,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컨트롤 J로 복제를 다시 한번 해준단 말이야. 마찬가지로 지금 내가 잘라낸 영역에서 확인을 해보시면은 거의 이미지가 없을 거예요. 그래요? 왜 없어요? 지금 복제한 게 요건데, 복제한 게 요거예요. 배경도 꺼보면은 요만큼이에요. 가운데가 없지. 없는 이유는 여기 위에 아까 잘라냈잖아, 이미. 딴 거 다 꺼보고 배경만 남겨보면 이미 여기 잘라버렸잖아요. 그쵸? 당연히 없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내가 어? 나 처음 상태로 다시 되돌리고 싶어? 그럴 때 히스토리 도구 이용해서 히스토리를 맨 위에 있는 열기로 가보면 처음 상태로 되돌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잘못했을 때. 자, 여기서 다시 확인해 보자. 사각형 윤곽 도구로 선택을 할 건데 페더 값을 아까와 같이 오십 픽셀로 잡아주고 사각 영역을 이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 자, 영역의 끄트머리가 둥그렇게 처리가 돼요. 모서리가. 그죠? 모서리가 둥그렇게 됐죠? 자, 얘를 그대로 컨트롤 J로 복제를 한 다음에 배경의 눈을 꺼보면은 주변부가 어떻게 되어 있나 보세요. 주변부가 부드럽게 뭉개집니다. 이게 페더예요. 페더 값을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점점 점점 더 많이 뭉개져요. 지금 오십 픽셀이나 줬던 이유는 뭐냐면 원본 이미지가 큰 경우에는 수치값을 크게 해줘야지만 효과가 있고, 원본 이미지의 사이즈가 작은 경우에는 수치값을 작게 해도 그 효과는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페더를 올리면 올릴수록 가장자리가 부드럽게 표현이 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다시 배경으로 가서 위에 있는 레이어 일의 눈은 끌게요. 그 옆에 보면은 anti-alias라고 되어 있어요. 자, anti-alias는 뭐냐면 이 비트맵 이미지의 특성상 사진 이미지는 대부분 비트맵이에요. 비트맵 이미지는 전부 다 점으로 되어 있어요.
픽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쫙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요, 어떻게 돼? 하나의 점이 나오죠? 요게 픽셀이에요. 눈에 보이는 이 점이 픽셀이 됩니다. 최대 확대하면 삼천이백 퍼센트까지 확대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러한 무수한 점들로 이루어져 있다. 내가 여기서 어떤 영역을 선택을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원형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페더값 없이 영으로 잡고 그냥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선택된 영역이 원형으로 선택이 안 된단 말이에요. 맞죠? 어떻게 돼요? 계단처럼 돼요. 이거를 alias라고 얘기하는데 anti-alias는 이러한 계단 현상을 최소화시킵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결국에 커다란 이미지의 한 영역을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준 것이다. 어떤 영역이든지 간에 계단 현상은 날 수밖에 없어요. 픽셀이라는 특징 때문에. 따라서 얘는 대부분 체크가 되어 있고 이 체크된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한다. 자, 추가적으로 단일 행과 단일 열, 단일 행과 단일 열, 얘네들은 일 픽셀 선택이라고 했어요. 일 픽셀. 단일 행 누른 다음에 클릭해 보면은 오로지 내가 클릭한 지점에 일 픽셀만 선택이 돼요. 지금 선으로만 나오죠? 일 픽셀만 선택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쭉 확대를 해보게 되면은 선택한 영역을 한번 확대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점점 점점 한 칸으로 나올 거야. 이 부분이. 자, 여기 한 줄 선택됐죠? 일 픽셀만큼만. 요게 단일 행. 단일 열로 바꿔서 선택을 해보시게 되면요, 하나의 픽셀 기준으로 해서 세로로만 선택이 돼요. 쭉 아래쪽으로 세로 방향 일 픽셀만 선택을 한다.
특정한 경우에 단일행이나 단일열을 선택을 하고, 일반적으로는 사각 선택이나 원형 선택 윤곽 도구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자, 둘 다 지금 보면 단축키가 똑같아요. 둘 다. 포토샵의 특징 중 하나. 같은 그룹에 있는 애들 단축키가 같은 경우가 있다. 단축키가 뭐죠? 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일반적인 상황에서 M을 클릭, M을 누르게 되면은 사각 선택 영역이 돼요. 근데 원형 선택도 M이었죠. 자, 동일하게, 동일하게 하나의 선택 영역, 기본 선택 영역에서 그 다음 선택 영역으로 넘어가고 싶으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같은 단축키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원형으로 돼. 다시 Shift 누른 상태에서 단축키를 눌러주면, 단축키 M을 누르게 되면 다시 사각 선택 윤곽 도구로 바뀐다. 그리하여 기본적인 선택 도구에 대해서 봤습니다.